안녕하세요, 블랙애플입니다. 요즘 정말 무섭다는 말이 어울릴 정도로 새로운 게임기 소식이 끊임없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많은 제조사가 사활을 걸었나 싶을 정도인데요. 지난번 AYN에서 토르와 오딘쓰리의 티저를 공개한 후 많은 분들이 다음 행보를 궁금해하셨죠. 드디어 토르에 이어서 오딘쓰리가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아직은 모든 사양이 공개된 건 아니지만 가격을 제외하면 핵심적인 부분은 대부분 확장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까지 공개된 오딘쓰리의 정보들을 탈탈 털어보고 왜 이 제품이 이십오 년 가장 중요한 안드로이드 게임기가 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까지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딘쓰리는 전체적인 형태가 레트로이드 포켓 파이브나 오딘투 포탈과 상당히 닮아 있습니다. 다만 컨트롤러 레이아웃은 오딘투와 마찬가지로 왼쪽 아날로그 스틱이 위에 있는 비대칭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쓰리디 게임에서 캐릭터 이동은 좌측 스틱으로, 시점 변경이나 액션은 우측 버튼으로 하는 플레이 스타일에 최적화된 가장 인체공학적인 구조라 할 수 있죠. D-pad 중심의 레트로 게임보다는 최신 쓰리디 게임을 주로 즐기는 분들에게는 훨씬 편안한 방식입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레트로이드 포켓 파이브의 깔끔한 전면 full cover glass 디자인을 기반으로 오딘투 포탈의 디자인 요소를 더한 느낌입니다. 후면 그립은 오딘투와 비슷하게 손에 착 감기는 형태로 다듬었고, 아마도 강력해진 성능 때문에 발열 해소를 위해서 통풍구와 흡입구를 대폭 늘린 것으로 보입니다. 한마디로 여러 기기들의 장점만 쏙쏙 뽑아서 완성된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립감도 훌륭한 것 같고 디자인도 정말 잘 뽑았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성능입니다. 오딘쓰리는 그야말로 괴물 같은 심장을 달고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스냅드래곤 팔 Gen 쓰리를 예상했지만 예상을 뛰어넘어 현존 최강의 칩셋인 스냅드래곤 팔 Gen 포가 탑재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칩셋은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와 동일한 씨피유예요. 스냅드래곤 팔 Gen 쓰리 대비 multi-core 성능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폭발적으로 증가했기 때문에 고전 에뮬 게임은 물론이고 현존하는 거의 모든 고사양 안드로이드 게임을 완벽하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 칩셋의 성능 덕분에 팔 케이 육십 프레임 영상 재생과 외부 모니터 출력을 지원하고, 여기에 최신 규격인 와이파이 세븐과 블루투스 육 점 영까지 지원하니까 스트리밍 게임 환경도 완벽에 가깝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육 인치 백이십 헤르츠 풀에이치디 아몰레드가 탑재됩니다. 육 인치 화면의 백이십 헤르츠 아몰레드 조합은 휴대성과 화질을 모두 중시하는 사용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구성이죠. 기존 오딘투의 단점이었던 아이피에스 패널과 육십 헤르츠 주사율을 모두 개선하면서도 오딘투 포탈처럼 크기를 키우지 않아서 휴대성을 지킨 영리한 선택입니다. 물론 칠 인치 대화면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다소 아쉬울 수 있지만 휴대성 측면에서는 확실한 장점입니다. 실제로 오딘쓰리는 무게가 삼백구십 그램으로 오딘투 시리즈 중 가장 가볍고 가로폭도 가장 좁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팔천 밀리암페어로 동일하게 유지하면서도 무게와 크기를 줄인 점은 정말 인상적이네요. 손에 쥐었을 때 편안함과 휴대성을 극대화한 설계로 보입니다. 자, 이제 모두가 가장 궁금해하실 가격입니다. 아직 공식 정보는 없지만 합리적인 추측은 가능해요. 스냅드래곤 팔 Gen four, 육 인치 백이십 헤르츠 아몰레드, 팔천 밀리암페어 배터리, 정말 엄청난 스펙이죠. 갤럭시 에스 이십오 기본 모델이 백십오만 원, 울트라 모델은 이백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고가의 카메라 모듈과 파이브지 통신 기능을 제외하면 가격은 크게 내려갑니다. 이전 모델인 오딘 투가 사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사이였던 것을 고려하면 오딘 쓰리는 확실한 가격 인상이 예상되죠. 제 생각에 기본 모델이 사백 달러 중후반, 상위 모델은 육백 달러 초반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 한화로 최소 육십만 원대 후반에서 최대 팔십만 원대 후반까지 예상해 볼 수 있겠네요. 여기에 배송비와 관부가세까지 더하면 상위 모델은 백만 원에 가까워질 수도 있겠습니다. 성능을 생각하면 어쩔 수 없는 인상이겠지만 가격이 확실히 확 올라갔어요. 엘리트를 달고 나오는 거라 이 정도 가격이면 사실 부담되는 가격이긴 합니다. 최신 고사양 게임 필요 없는 분들은 아무래도 무리가 될 수 있어요. 오늘은 AYN의 차세대 게임기 오딘 쓰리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오딘 쓰리는 현존 최강의 성능과 뛰어난 휴대성을 갖춘 안드로이드 휴대용 게임기의 세대 교체를 알리는 압도적인 플래그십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장 강력한 안드로이드 게임기라는 타이틀은 오딘 쓰리의 차지가 될 것이 확실해 보이네요. 물론 더 큰 화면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딘 쓰리 포탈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제 가격만 정확하게 발표되면 아마 이십오 년 십이월 안에는 우리 손에 들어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 토르의 듀얼 스크린이 아닌 고성능으로 무장한 제품이 출시했는데 듀얼 스크린보다 고사양을 원하시는 분들은 오딘 쓰리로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두 개 다 사고 싶은데 어떡하죠? 정말 고민이에요. 여러분들은 이 오딘 쓰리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만약 이 가격대로 출시된다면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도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랙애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